한번 풀어볼게요. A가 영보다 크고 B가 영보다 클 때 삼 차 방정식의 양수인 근과 음수인 근의 개수를 물어봤어요. 그런데 양수인 근과 음수인 근이 뭐라고 물어본 게 아니라 개수가 몇 개냐라고 물어봤어요. 그럼 볼게요. 삼 차 방정식은 많아야 근이 세 개가 나온 놈이고 이런 모양 또는 이런 모양 그리고 이런 모양 세 개가 나온다라는 거를 알고 있으면 좀 구하기가 편합니다. 그 다음에 한번 볼게요. 여러분의 배운 것들 중에서 있어요. 자신감을 가지세요. 이거는요, 근의 존재 여부만 알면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 사이값 정리를 쓰면 돼요. 그건 뭐냐? 함수값만 증명해주면 되는 게 사이값 정리예요. A에서의 함수값이 양수고 B에서의 함수값이 음수고 이 함수가 연속이면 그 사이에서 근 가진다. 이게 사이값 정리입니다. 반대로 A에서의 함수값이 음수고 B에서의 함수값이 양수면 그 사이에서 근을 가진다. 이게 또 사이값 정리죠. 인 거죠. 즉 함, 함수값만 따지면 되는 건데 양수랑 음수, 사실 양수 음수, 얘가 지금 양수에서 만나냐 음수에서 만나냐 이게 지금 중요한 건데 그거는 어디서의 함수값이 중요하냐면 영이 기준이 됩니다. 일단 영에서의 함수값이 올라왔냐 내려왔냐 이걸 먼저 따져봐야 돼요. 그래서 우리 이 함수의 에프 영부터 먼저 구해보겠습니다. 에프 영을 한번 구해볼게요. 에프 영을 구하면 얘가 지금 영 플러스 a 돼서 이제 a가 되고 얘는 영 마이너스 b에서 마이너스 b의 제곱 그리고 영의 제곱 이렇게 되니까 영의 제곱은 영이고 에이비의 제곱이죠. 근데 a도 영보다 크다라고 얘기를 했고 b도 영보다 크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얘는 영보다 클 거예요. 아하, 즉 영에서의 함수값이 영보다 크다. 여기를 지나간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 다음 볼게요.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뭔가 여기다가 또 어떤 숫자를 넣으면 좋은데 넣기 딱 편한 숫자가 뭡니까? A와 B예요. 그래서 A도 한번 넣어보고 B도 넣어볼 거예요. A 한번 넣어볼게요. 그럼 에프에이는 어떤 부호를 가지는지. A를 넣으면 지금 A 플러스 A, A 마이너스 B의 제곱 빼기 A 제곱 이렇게 돼요. 요거 정리하면은 음, 일단 얘 이에이죠. 그럼 A로 묶어볼게요. 그럼 이렇게 돼요. 아, A죠, A. 그럼 볼게요. 얘가 지금 양수죠. 그럼 얘는 지금 양수입니다. 왜냐면 모든 수의 제곱은 양수기 때문에. 그런데 얘도 양수예요. 양수 빼기 양수는 뭐가 나옵니까? 그렇죠. 아직 결정이 안 되죠. 이쪽 양수가 더 크다면은 음수가 나오고 이쪽 양수가 더 크다면은 양수가 나와요. 즉 결정이 안 되는 놈이란 말이지. 일단 보류합시다. 왜냐? 우리 B도 있잖아.
에프비를 한번 구해봅시다. 그리고 에이비가 지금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B랑 A의 순서 관계 안 알려줬어요. 그렇지만 에프에이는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는 그런 놈이 나왔는데 에프비 한번 구해봅시다. 여기다가 B를 집어넣으면은 오, 여기가 B 빼기 B에서 영 되죠? 그럼 마이너스 B제곱이 돼버려요. 어? 이건 뭐예요? B제곱은 항상 영보다 크죠? 그런데 마이너스를 곱했으니까 아, 음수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아하, 얘가 B가 여기 있던간 여기 있던간 상관없이 B는 무조건 음수가 나옵니다. B에서의 함수값은 음수가 나옵니다. 게임이 끝났어요. 왜냐? 이 두 점을 지나가는 삼 차 함수, 삼 차 방정식을 그려야 돼요. 최고차항 일보다 크니까 x가 무한대로 갈 때는 무한대로 가야 될 거예요. 즉 얘가 x가 계속 커지면은 위쪽으로 이렇게 솟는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함수의 모양이 어떻게 위쪽으로 솟아야 되고 이 점 지나가야 되고 이 점 지나가야 되니까 함수의 모양이 그려집니까? 이 모양이 그려집니다. 그럼 양수, 양핵은 몇 개 있습니까? 한 개, 두 개, 양수근 두 개 있습니다. 음수핵은 몇 개 있습니까? 한 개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값 정리로 어, 잘 이해하고 있으면은 풀 수 있는 그런 문제죠. 그래서 양수, 음수에서 아, 에프 영을 한번 생각해보자. 이거의 부호를 구해보자. 여기에 포커스 맞춰야 되고 또 A 또는 B에서의 함수값을 한번 따져보자. 에프에이나 에프비의 함수값을 따져보자. 요 생각이 들어야 됩니다. 네, 수고했습니다.